오늘 사장님 어떻게 내비 마음에 드십니까?
네, 괜찮은, 예, 예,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써봐야겠지만은, 예. 오늘 제 선생님 저의 친절 친절 만족도는 몇 점입니까?
크고. 음, 좋아요. 아, 이거, 네?
아니 몇 점이냐고요? 몇 점이냐고?
아, 구십 점 줬다.
예, 백 점을 짜고 했다 그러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예. 아니 친절하지 않다고 불친절하다고 그런 개소리들 하니까 인간들이 사람 같지 않은 새끼들이 말이야. 예, 예, 말씀하세요. 뭐.
이게 그, 저기, 이, 그, 해상도가, 지금 테레비 같은 거는 보니까 디엠비 보니까, 좀, 뭐랄까, 좀, 그, 약간 좀 해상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
네. 어. 예, 예.
그 왜 그런 거야?
디엠비가 원래 그래요. 예.
아, 옛날에 좋았잖아.
옛날에 좋았다니요.
디엠비가 그 화질이,
사장님 분은 얘는 압축시켜놨잖아요. 적게 나오잖아요.
예, 예.
이, 얘는. 얘는 그렇지가 넓혀놨잖아요. 그래서 그래요.
아, 그래서,
그러면은 얘를, 그럼 내가 그러면 이, 이 화질을 내가 저, 보세요. 내가 또 보여드릴게요.
예, 예. 아,
리차드 막스. 어? Writing 웨이, 어? 여기서 에이치디 빼고 누르시면 됩니다.
다녀올게. 팀 삼성 오늘도
여기서
음.
당신을 위한 환상의 팀워크. 팀 삼성.
아, 좀 약간 이게, 이게 쭉 줄이는, 아,
와이, 와이드, 예, 예, 그렇죠, 예.
당신의 미래는?
얘는 집에서 보이지 유에이치디가 아니에요, 사장님.
당신의 공간에,
예, 그렇죠. 아, 요즘은 그 테레비가 아무래도 좋아서 그러나?
당신의 기술에,
그 사람이 참 간사해.
당신의 생활에, 당신의 세상에, 당신의 지구에.
상상한 모든 미래 엘엑스로 연결되다.
네, 오진혁 파이팅입니다.
하나, 둘, 셋. 자, 구 점 이상이면 금메달. 놀랍게도 네 명 중에 한 명은 콕뱅크.
해상도는 딱 크다.
콕뱅크.
세다.
내가 하나 쏠게. 역시 스마트한 금융.
해상도는 딱 여기까지다.
네, 거기까지입니다.
음, 해상도는 여기까지네. 더 이상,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삼성에서 만들면 또 모를까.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laughs> 얘는 유에이치디가 나와서 유에이치디 이런 게 없어요.
미착용 시 범칙금이
그러니까.
아까 써있는 에이치디는 그냥 무시하고 쓰세요, 그냥.
부과됩니다.
아, 예,
그냥
지피에스가
예.
관계없으니까.
연결되었습니다.
사,
테레비 볼 일이 많이 없네.
테레비 보다가 사고 나면은 다 물어줘야 됩니다.
테레비 볼 일도 없고.
좋네요.
두 번만, 저기 한 두세 번만 카메라 그거만 안 걸려도 값 나오는데 뭐.
예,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예, 알겠습니다.